안녕하세요. 수학의 모든 것의 강창원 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고3 모의고사 풀이 해설 강의 시간입니다. 아마 지금 이제 고3 학생들이 서울시 교육청에서 주최하는 3월 모의고사를 이제 첫 봤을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도 아직 가지 않은 상태라 마음이 굉장히 불안한 상황이고, 아마 여러분 모의고사도 각각 시험지를 받아서 집에서 풀어봤을 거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첫 시험이었는데 괜찮았나요? 뭐 정식 시험은 아니었지만 아마 이 문제 풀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잘 가고 있나 아마 확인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3 수험생분들한테 이제 도움이 되고자 그 모의고사 해설 강의를 이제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 그 나형 그 문과 학생 중에 1등급을 가르는, 2등급을 가르는 가장 어렵다고 하는 20번, 21번, 29번, 30번 먼저 풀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어서 4점짜리 문제는 제가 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할 만한 20번부터 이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의고사 시험지가 있으신 분들은 시험지를 이제 펴놓고 같이 참고해 보셔야겠죠. 본인 풀이와. 그리고 혹시 시험지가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제 블로그에다가 이 시험지를 스캔을 떠서, 이 시험지를 제가 스캔을 떠서 올려놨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제 블로그 오셔가지고 받으셔서 출력해서 한번 더 풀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20번 보겠습니다. 20번 이제 여러분 문제 한번 보셨죠? 제가 화면에도 먼저 이제 한 몇 초간 띄워드렸어요. 그 문제 보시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라고 주어졌으니까 첫째 문장 가지고 여러분들 식을 세울 수 있겠다. Fx는 3차 함수인데 x세제곱 플러스 미지수 모르니까 ax제곱 bx 플러스 c라고 이렇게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라고 했으니까 요걸 먼저 시작하고요. 두 번째입니다. gx가 뭐로 표현되어 있냐면 정적분으로 이루어진 함수예요. 정적분으로 이루어져 있는 함수는 뭐를 하고 싶어야 되는데 뭐죠? 미분을 하고 싶으셔야죠. 그죠? 어떤 성질이 있냐면 gx가 integral a서부터 t까지 ft dt입니다 라고 주어지면 미분을 하면 그냥 누구랑 같다? Fx와 같다더라 라고 이렇게 찾아주시는 거. 문자가 누구로 바뀌는 거? X로 바뀌는 거. 얘는 지금 변수가 t였지만 요걸 x로 미분하시면 이렇게 바뀐다더라 라고 하는 거. 되셨죠? 그러면 여기식 가지고 알 수 있는 건 이거겠다. G'x는 요거 미분하면 fx 더하기 f'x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 식을 위해서는 우리 여기서 하나 더 찾아 나가야겠다. 요거 지울게요. 요 식에 대입하기 위해서 f'x가 필요하네요. 그래서 요 옆에다가 f'x도 하나 더 써놓을게요. 미분하자. 3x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면 여기식에다가 대입할게요. 그러면 여기식과 여기식을 더하는데 저는 그냥 한 번에 쓸게요. 최고차항의 계수 같은 것끼리 묶어주면 아, g'(x는 x세제곱 플러스 a 플러스 3의 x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bx 플러스 b 플러스 c라고 쓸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되겠죠, 그죠? fx 찾았고 f'x 찾았고 gx 관계식에 의해서 g'x가 이런 꼴입니다 라고 하는 걸 찾아냈습니다. x에 관한 3차 함수고요. 그리고 이제 뭐 조건을 써야 되냐면 가 아니면 이제 나 조건을 쓰는 거예요. 쓰는데 저는 먼저 뭐가 보였냐면 나 조건이 먼저 보였어요. 함수가 원점 대칭입니다 라고 하는 말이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요걸 하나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자, y는 gx가 원점 대칭인 함수입니다 라고 하는 건 무슨 뜻이냐면 함수가 x축, y축 주어져 있을 때 하나가 만약에 이렇게 올라갔어요. 하나가 이렇게 올라가면 다른 하나는 정확하게 반대로 이렇게 내려가는 함수를 원점 대칭이라고 해요. 여기가 x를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값, 여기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어서 나오는 값이 부호만 반대인 거. 이런 걸 원점 대칭이라고 하는데 원점 대칭을 기호로 나타내면 이제 이런 거예요. 첫 번째, f-x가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요 라고 요 기호가 주어지면 원점 대칭이랑 같은 말이고요. 원점 대칭의 함수의 성질 뭐가 있게요? 항상 0,0을 지날 수밖에 없어요. 이 식에다 0 대입하고 이 식에다 0 대입하면 만족하니까 얘는 0,0을 지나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인 거고요. 세 번째, 원점 대칭인 함수는 다항함수인 경우에는 무슨 차수만 있어야 되냐면 홀수 차수만 있어야 돼요. 다항함수인 경우에는 홀수 차수만. 예를 들면 y는 x세제곱 또는 y는 뭐 3x 5승 플러스 2x 3승 마이너스 x 이런 식으로 계수가 1차식, 3차식, 5차식 이런 애들만 있는 경우가 원점 대칭인 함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얘는 이제 적분의 성질인데요. 적분의 성질 뭐가 있죠? 얘가 정확하게 여기 면적과 여기 면적이 어떻습니까? 같습니다. 같아가지고 네 번째 integral 마이너스 a서부터 a까지 fx dx, 여기는 gx인데 요거 적분하면 얼마지요? 0입니다 라고 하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얘가 원점 대칭인 함수의 기본적인 성질입니다. 그리고 뭐도 하나 알아놓으시면 좋냐면 다섯 번째, 여기다 쓰자. 아, 공간이 모자라네. 다섯 번째는 뭐냐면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 y축 대칭인 함수가 나와요. 만약에 얘가 이제 y는 gx라고 했으니까 아, 바보같이 제가 이거를 f, f라고 썼다. 그치? 그러면 제가 요거를 이제 g 대신에 f라고 쓸게요. 요 함수를. 요거 이제 따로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요거 있는 건데요. 얘가 지금 y는 fx라고 이렇게 주어지면 미분한 y는 f'x는 뭐가 되는 거냐면 미분한 함수는 무슨 함수게? Y축 대칭인 함수가 만들어져요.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그래서 얘는 유형으로 굉장히 자주 나오는 거니까 기억하셔야 돼요. fx가 원점 대칭이다. 요거 알아놓으셔야 되는 겁니다. 되셨나요? 이거 이제 여러분 딱 머릿속에 꼭 들어오셔야 돼요. 이건 수능 보기 전까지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원점 대칭 나오면 또 뭐도 생각하실 수 있으셔야 되죠. 아까 미분에서 나오는 거 y축 대칭 이런 것도 나올 수가 있어요. y는 fx가 y축 대칭이다 라고 하면 얘는 그림으로 그리면 x축, y축 이렇게 주어지고 얘가 하나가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다른 하나는 반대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얘를 이제 y축 대칭인 함수라고 불러요. 그러면 첫 번째 아까 순서대로 할 거야. 뭐가 떠올라야 되죠? f-x를 집어넣은 값이 fx를 집어넣은 값하고 아예 같아요. 여기요. X를 집어넣어서 넣는 값과 마이너스 x를 집어넣어서 나오는 값이 같아야 돼. 두 번째 뭐를 할 수 있을까요? 원점은 지날까요? 안 지날까요? 그건 몰라요. 그래서 F0은 몰라. 아까 원점 대칭인 함수는 무조건 원점을 지날 수밖에 없었지만 y축 대칭은 올라갈 수도 있고 아래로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몰라 라고 이해하셔야 돼요. 세 번째, 만약에 이제 여러분 인문계열이니까 인문계열에서는 다항함수밖에 안 나와요. 다항함수인 경우에는 누구만 있게? 짝수, 차수 그리고 상수항만 있으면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y축 대칭인 함수라고 불러요. 대표적인 애가 y는 x제곱, 그 다음에 y는 뭐 2x 4제곱 마이너스 4 이런 식으로 짝수, 차수랑 상수항만 있는 경우를 y축 대칭인 함수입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아까 한 거에서 네 번째가 뭐였죠?
면적이었나요? 면적. integral 마이너스 a서부터 a까지 fx dx 요걸 적분하면 뭐가 되냐면 이때는 이 면적이 부호가 반대가 아니라 아예 같아요. 같으니까 뭐랑 같냐면 0이 아니라 0부터 a까지 면적의 2배의 fx dx입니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y는 f'x요. 뭐 한 거죠? 미분한 함수요. 미분한 함수는 무슨 함수가 되냐면 원점 대칭인 함수가 나와요. 이렇게 만들어진다라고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랑 정확하게 이제 반대되는 거죠. 그죠? 요 개념은 자주 나오니까 아까 거 한번, 요거 한번 세트로 같이 외워주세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나 조건에 y는 gx가 원점 대칭입니다. 그럼 아까 설명한 게 쫙 머릿속에 떠올라야 돼. 그리고 그게 여기 중에서 뭐를 써먹어야 될까라고 하는데 3차, 2차, 1차 상수항이 다 있는데 그 g'x가 원점 대칭이래. 그럼 무슨 차수만? 홀수 차수만 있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걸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까 개념이 머릿속에 있고 그러면 얘가 얼마 나와야 되냐면 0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상수항 얘가 0 나와야 됩니다 라고 하는 걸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관계식 하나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얘가 0 나오니까 아하 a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올 거고요. b 플러스 c가 0이래요. 그러니까 c는 뭐라고 쓸 수 있어요? 마이너스 b입니다 라고 해서 구체적으로 요 값과 요 값을 찾아내셨네요. 오케이, 지금 많이 왔습니다. 그리고 나면 여기 뭐라고 주어졌냐면 x는 0에서 극대값을 가진대요. 극대값을 가져요 라고 하는 건 뭐였지? 이렇게 가서 그 근방에서 가장 높은 거. 요걸 알 수 있는 건 극대값이다. 0에서 극대값이면 g'0은 얼마죠? 0입니다. 그 값을 가지려면 미분한 값이 0이죠. 그리고 그 극대값이 0이라고 그랬으니까 g0 값이 0입니다 라고 하는 걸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값과 요거 값 두 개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집어넣을게요. 어디 집어넣을 거냐면 저 조건. 여기에요. G0을 대입할 거예요. G0은 0입니다. 대입하면 G0은 얼마가 될 거냐면 0부터 0까지 적분이네. 0부터 0부터 0까지 적분이니까 얼마야? 0 더하기 F0 이렇게 만들어져요. 근데 그 값이 얼마여야 돼? 0이니까 아, F0은 0이군요 라고 하는 걸 찾아낼 수가 있어요. 되셨나요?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이용할 거예요. 어디에다가? 여기 앞에 있는 요 fx요.
이게 fx였습니다. 그러면 저기에다가 대입해 볼게요. 일단 f0은 0을 이용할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저 fx 이제 저 값 주어졌죠. 저 값을 여기에다가 그대로 쓰면 fx는 얼마이냐면 x세제곱 그 다음에 a 값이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x제곱 그 다음에 bx는 그대로 살아 있어야겠네요. 플러스 bx 그 다음에 c인데요. c 대신에 뭐라고 쓸 수 있죠? 마이너스 b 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요가 f0은 0을 대입해 볼게요. 0 대입하면 빵, 빵, 빵 지워지니까 마이너스 b 값이 0입니다 라고 이렇게 만들어지네요. 따라서 b 값도 얼마예요? 0입니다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b가 0이면 c는 마이너스 b라 그랬으니까 c도 0입니다 라고 이렇게 찾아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묻는 값은 f2의 값이니까 fx를 그대로 써주면 되겠다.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b가 0이니까 사라지고 그 다음에 다 사라지니까 fx는 그냥 요식만 만들어지겠네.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그러면 f2 값은 8 마이너스 12니까 마이너스 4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올 거고요. 객관식이었죠. 얘 몇 번이냐면 답은 2번입니다. 라고 이렇게 찾아주시면 돼요. 이해가 되셨나요? 여기는 이제 미분과 적분 전반적인 부분을 물어보는 거네요. 그죠? 여기 문제상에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다 이렇게 놓을 수 있어야 되고, 정적분으로 이루어져 있는 함수는 미분할 수 있어야 되고, 극대값 갖는다 미분해서 0, 거기서의 함수값. 그 다음에 원점 대칭이다 뭐예요? 홀수 차수만 가져요. 이걸 다 이용했더니 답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